제 경기장에 왔는데 우리 투 스승님께서 요 타이어가 이제 마르는 타이어라고 해가지고 이제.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투스타 그리고 원스타.
원스타입니다.
<laughs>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한 분, 아, 우리 백형님이죠. 어, 백형님께서 부산에 미니카, 타미야 미니카가 있는 문방구를 알려주셨습니다.
그렇죠.
그래가지고 지금 직접 이렇게 구매를 하러 왔는데 바로 한번 보시죠. 자, 여기 와, 비크 스파이더 처지긴다.
아,
와,
야,
저 그거 제가 살 겁니다. 예, 예, 제가 살 겁니다.
세트로. 아, 그럼.
팬텀 블레이드 이거 뭡니까 이거는?
와,
자, 팬텀 블레이드. 아, 요것도 제가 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것도 제가 사고.
전 <laughs> 아니, 괜찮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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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하십니까? 아, 필요하시면 사시고. 요 혹시 요 밑에 혹시 뭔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어, 어,
그러니까 밑에 이거 뭐예요? 구슬동자인가? 오, 이거 세트입니다. 세트, 세트. 이거 이건 뭐지?
허허,
아, 이건 저희랑 안 맞는 것 같네요. 예, 다시 놔둡시다.
허허, 전개기사.
예.
허허.
전개기사.
네, 제가 또 한자를 읽어봤는데
예, 예. 아, 전개기사.
이거는 뭐,
예. 요것도 그거잖아요. 크러쉬 기어. 뭔지 아십니까? 싸우는 거.
오, 아, 예, 저 텔레비에서 옛날에 본 것 같습니다.
일단 요것도 일단 두 개 사주고, 어, 크러쉬 기어. 예, 옛날 거 좋아합니다. 요것도 우리 구독자 아저씨 또 이런 거 한 개 나눔해주면 좋아하거든. 예, 요런 거 한 개 나눔해주고. 팬텀 블레이드네요. 좀 깨끗한 걸로 나눔합시다. 요, 요거.
아, 요것도, 예.
예. 와, 이거 중국산인데 진짜 조립 안 되게 생겼습니다. 요거 구독자 아저씨한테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피니어는 뭘까요? 파이어노이어? 이거 어디 거야? 어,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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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에디슨, 에디슨 거 이거 만들면 안 됩니다.
허허, 이거 한국 거. 아,
아, 이거 한번 만들어 보시죠. 제가 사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이거, 이거 한번 만들어 보.
<laughs>
하버드 이거 진짜 조립 안 되거든요.
저, 저도 봐서 아는데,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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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만큼 사버리죠 그냥.
기대가 상당히 <laughs> 기대되는.
이거 얼마 할라나? 사장님, 요거 계산 좀 혹시 할 수 있을까요?
예, 골라주이소.
예.
사장님 혹시 안에도 있어요?
어.
밑에 저, 저, 저기 밑에 사진.
오?
어, 뭐지? 크로스 타이어.
이거 형님 하십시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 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그건 팬텀 블레이드고. 예.
아, 저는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요거 계산해봐라.
이거 진짜 옛날 것 같은데? 예.
아, 그래요?
이게 천구백구십팔 년도 거네.
아하.
일본이 물가가 똑같으니까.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근데 여러분들 이만큼 샀는데 이만큼 샀거든요. 진짜 많이 샀거든요. 사만 삼천 원.
그, 이것도 육천 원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육천 원, 육천 원.
이거 사실 에스엠씨에서 이거
<laughs> 이거 에스엠씨에서 팔면 얼마입니까?
예, 일단 만 원은 무조건 넘습니다.
일단 만 원은 넘습니까?
예.
에스엠씨 약간 그런 바가지 씌우는 거네요.
아, 이제 그, 아, 그렇죠. <laughs>
자, 우리 이거 샀는데 이게 제 경기장에 왔는데 우리 투 스승님께서 요 타이어가 이제 마르는 타이어라고 해가지고 이제 스피드에 쓸 수 있는 이게 천구백구십팔 년식이거든요.
아, 넘기면 안 돼.
천구백구십팔 년식인데 그러면은 이게 마르는 타이어, 초레어한 타이어일 확률이 높다. 마르는 타이어 구하기 힘들잖아요.
그렇죠.
비싸요?
지금 두 알에 만 원 뭐 이렇게.
두 알에 만 원이면 지금
대박이네.
우리가 이거 얼마에 샀어? 와,
아,
두 알 저 주십시오.
아, 하, 하십시오.
이미, 이미 얘기 다 끝난 거 아닙니까?
두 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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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아니, 앞 타이어만 쓰잖아요.
제가 다 가져가기로. 이미 얘기 다 끝나지 않습니까? 나 뒷타이어도 쓸 거예요.
아니, <laughs> 아니 맞다, 앞 타이어만 쓰니까.
아니, 전 뒷타이어도 쓸 거라니까요.
아니, 둘, 둘.
사이좋게 두 알씩.
사이좋게 두 알, 둘, 둘.
뒤에는 안 말려서 쓸 겁니다. 아니, 싫어요. <laughs> 나 뒤에는 그림 있게 나도 안 말리고 쓸 거예요. <laughs>
<laughs> 어, 미니카 하지도 않으면서.
미니, 미니 하지도 않으면서.
할 거예요.
그럼 말려서 주십시오. 예. <laughs> 잠깐만, 잠, 잠깐만요. 자, 자, 이것도 마르는 타이어 키트이라고 합니다. 이 다이나호크 옛날 버전.
그냥 샀는데 우리
저, 우리 그냥 샀는데 이거 몇, 몇 년도 거야 이거는? 이 구십팔 년, 구십팔 년.
이것도 이, 이, 육, 그 사장님이 뭐라 했냐면은 이거 육천 원에 팔던 건데 그대로 육천 원입니다 이러면서.
응.
음.
그러니까 이거 뜯어봐도 돼요?
아, 뜯어봐도 됩니다.
비닐.
아, 뜯어봐도 됩니다.
그러니까 제일 쉽게 오래됐는지 안 오래됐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하거든요.
예.
일단 뜯어요. 어, 이거 이렇게 빡빡하게 해놓으셨대.
와, 박스 구겼다. 박스 구겼다.
이미 이미 구겨져
어, 박스. 아, 아,
와,
있었다고.
아, 진짜.
어, 박스 구겼다. 와,
바꿔줄게!
타이어 마, 말려 주십시오.
해서 이렇게 뚜껑 열어보면은 안쪽에 이렇게 그림이 있죠.
오! 초판, 초판.
네, 이런 애들은
와, 이것도 있다. 이것도 있어.
초판, 초판. 오, 초판, 초판.
이런 애들은 오래된 거.
와.
나중에는 여기에 이제 안전사항 뭐 그런 그림으로 다 바뀌었는데,
미니용 키트 흰색 기레생.
좀 말랐나?
이게 자외선에 안 마르면, 안 부딪히면 안 말라요.
어, 좀 딱딱한데? 살짝.
아닙니다. 딱딱하다기보다는 표면이 아직까지 그냥 썩 그, 그
어, 안녕하십니까?
어, 형님.
맛 그대로죠.
형님 지금 대박입니다.
아, 마타, 마타, 마타.
오,
그거 안 줘도 되네. 이거 내 거.
그럼 제 것도 같이 좀 말려주십시오.
말림기, 말림기, 강경장님 마, 말림기 만들어주세요.
초판 아니야?
아닙니다.
와, 이것도 초판. 팬텀 블레이드도 초판이야.
아이씨, 나 이거 살라다 말았는데 살걸 이것도.
Oh yeah, oh yeah, oh yeah.
같이 갔다. 이거 했는데. <laughs>
근데 이제 뭐
전 모르잖아요.
저 이것도 초판이에요. 그러면?
다, 다 열어보면 되죠.
이거,
이거는 초 옆에 보면 되지.
아니, 옆에 봐서 모른다니까요. 이게.
모른다.
아.
열어봐야 돼.
어, 육백 엔이더라도.
근데 초판일 거예요 아마.
어,
왜냐면은 육천 원, 육천 원짜리 그대로니까.
뒤에 그냥.
아니요, 그게 그렇진 않아요.
아니, 가격하고 상관없다.
음.
육백 엔일 때도
이게 일반 물량 나가져.
야, 지금 우리 보물을 발견했습니다.
야, 대박이다.
다 같이 들어왔으면 다 초판이지.
초판, 초판.
와, 초판, 초, 초.
걔가 궁금한 게 아니라 얘가 궁금한 거지.
<laughs> 왜, 얘, 얘는 뭐야?
어, 비크 스파이더. 예, 비크 스파이더.
얘는 왜? 왜, 왜?
야, 이거 초판이면 진짜 대박이네.
왜, 왜요, 왜요? 이게 뭐 또 있어요?
잘 모르는 거니까.
초판이다.
오!
초판 아니네.
아, 이건 초판 아니에요.
네, 이건 초판 아니네.
아, 이거, 아, 이건 초판
나중에 생산된
그러니까 저 만화 그림에서
아니고.
거는 이런 식으로.
바로 이 그림으로 바뀌었거든. 그 다음.
아,
이건 초판은 아니고 토니 토니 초판. 아, 죄송합니다.
혼나는 거야. 혼나야 돼.
야, 일단 나 지금 초판이 몇 개야 지금.
스파이더가 초판이면 대박인데.
야,
왜, 왜요, 형님?
비싸.
야,
대박이라.
근데 일단 멋있다. 프리미엄보다 이게 더 멋있는데? 뭔가?
옛날 디자인들이 슈퍼 원샷이 올라간 게 이뻐요, 사실은.
아니, 똑같다.
음.
와, 이거 샤시도 슈퍼원이잖아. 와, 이거 초판이에요?
이게 초판.
예, 이, 이거 마타 들어있었으니까 초판.
아, 이, 이, 이것도, 이것도 초판.
예, 초판.
아, 초판. 초판 파티네. 자, 제가 원스타 형님이랑 어, 문방구 가가지고 사온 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렇게 크러쉬 기어 세트 세트로 두 개 일단 구매를 해봤고요. 요거는 이제 또 원스타 형님이랑 한판 붙는 걸로 하고요. 어, 그리고 우리 구독자 아저씨들한테 선물하려고 어, 중국산 아저씨들도 조립 안 되는 맛을 조금 느껴보시길 바라면서 요거 하나 사왔습니다. 요거는 오늘 영상 댓글에 어, 댓글 중에서 한 분 추첨해가지고 제가 대댓글로 어, 당첨됐습니다. 축하합니다. 달아놓을 거니까 댓글 쓰고 알람 설정 꼭 해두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하버드, 어, 에디슨 그려져 있는 하버드 과학에서 나온 미니카인데, 하버드 과학이 조립이 상당히 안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저는 이런 거 많이 해봤으니까 이제 원스타 형님 요런 거 조립할 때 얼마나 빡치는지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고요. 이제 타미야 미니카들, 일단 어, 원스타 형님이 구입한 크로스 타이거, 그거는 가지고 가셨습니다. 가지고 갔고, 구입한 거 일단 두 개 똑같은 거, 요거 팬텀 블레이드, 이거 두 개 다 초판이거든요. 두 개 다 초판인데 어 요거는 제가 나중에 뭐 라이브 할 때라든지 재밌는 컨텐츠로 한 분에게 요거 한번 나눔 한번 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어, 야, 이건 정말 예쁩니다. 비크 스파이더, 우리는 챔피언에서 나왔던 악당 미니카죠. 비크 스파이더, 얘가 이제 챙챙총총창 챙칭칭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여기서 뭐 뭐 칼날 같은 걸로 이제 다 부수는 악당 미니카인데, 아무튼 비크 스파이더 얘는 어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상태가 다 좋아요, 생각보다. 어. 자, 이렇게 생겼고, 제일 중요한 거 다이나 호크. 이게 딱 보시면은 여기 타이어가 있는데, 요게 이제 마르는 타이어라고 해가지고 생긴 거는 어 일반 배럴 타이어랑 똑같이 생겼지만 이게 옛날 구형 키트에만 들어있는 재질인데, 이거를 자외선에 말리게 되면은 여기 이게 지금 지금은 이렇게 그립, 그립이 있거든요. 지우개처럼 이렇게 그립이 있는데, 이걸 자외선에 말리고 이렇게 닦다 보면은 완전 반들반들반들반들 하게 되면서 그립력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스피드 종목, 나사식이라든지 그런 데서 이제 정말 많이 쓰던 그런 타이어인데, 요게 두 알에 만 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만 원, 만 원, 요 타이어만 이만 원입니다. 다이나호크 초판까지. 아, 정말 보물들을 많이 캐왔는데, 그 이거는 이제 사구이 팀의 강경장님한테 잠깐 빌려온 마르는 타이어, 이 자외선에 이제 말려놓은 타이어인데, 지금 보시면은 반딱반딱 하잖아요. 이게 그립이 없어요. 아까 그거는 이제 지우개 같은 그립이 있었는데 이건 거의 그립이 없습니다. 거의 미끄러져요. 거의 뭐 김연아 스케이트급으로 어, 미끄러지는데 요거를 이제 조금 더 닦게 되면은 더 반들반들하게 돼가지고 그립이 거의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미니카 앞바퀴에 끼웠을 때 엄청난 코너링 속도를 볼 수 있는 어, 그런 타이어가 됩니다. 요게 이제 저 위에 있던 다이나호크 타이어를 말리면 요런 식으로 된다. 이 말리는 방식은 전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뭐 자외선으로 뭐 어떻게 하는 것 같은데 그것도 이제 나중에 한번 컨텐츠로 찍어볼 수 있으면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오늘 아, 정말 많은 미니카들 요거 다 털었는데 그 원스타 형님 것까지 합쳐가지고 오만 원이 안 됐어요. 정말 저렴한 가격에 보물들을 득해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저씨들도 동네 어, 문방구, 오래된 문방구들 한번 탐방해 보시다가 보물 득하길 바라겠습니다. 갈게요. 빠이빠이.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 in your brain nightly. If you wanna taste, bitch.